오늘은 김블루님의 레전드 영상 그 점프를 도전할 건데요. 틱톡에서 그점프 챌린지를 많은 분께서 도전하고 계십니다. 그점프챌린지 여러분과 함께 참여해보도록 할게요.
이거를 하자. 근데 사람 죽이는 건 필요 없고 이 점프를 시도하는 걸로.
자, 일단은 뒤로, 뒤로 줄 서주세요. 뒤로. 뒤로 줄 서주세요. 간격 멀리도 멀리도 가까이 붙지 마요, 여러분. 간격 멀리도 완전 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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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더 더 더 더 뒤로 더 뒤로. 자, 자, 잠시만, 님 뒤로 가세요. 뒤로 가. 자, 딱 좋고 여기 스탑. 어, 이분 좀만 더 뒤로 가자. 조금만 조금만 더 뒤로. 됐어 됐어. 스톱. 앞보. 자, 자, 준비하시고. 자, 속도 속도 구십, 구십 이하, 구십 이하고 앞사람 간격 잘 돼서 천천히 출발해요. 앞사람 출발한 다음 어, 박자를 주자. 박자. 엠 십육 똥총 외친 다음 출발하자고요. 알겠죠? 자, 제가 먼저 출발할게요. 엠 십육 똥총 출발 출발 출발! 우와! 아, 나 또 실패냐! 자, 다시 시작합니다. 다시. 이번에 저 실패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출발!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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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호, 나 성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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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 야, 나 성공했어 나 성공했어 나 성공했어. 야, 다 떨어져 다 떨어져. 우와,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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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와, 뭐야 뭐야 뭐야. 나 성공 성공. 야, 우리 성공했어. 우리 네 명 성공했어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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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드디어 성공했다. 야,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? 성공했으니까 다 와, 다 와. 사 번님 오세요. 사 번님 다 와. 우리 기념 촬영 한번 합시다. 퀵 퀵 누르다가 자, 멈춰 하면 다 멈춰요. 주먹질도 하지 말고 퀵 퀵 멈추고 누르고 누르고 멈춰. 성공 성공. 다들 수고했어요. 나이스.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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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호, 나 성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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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.